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이천십육 년 삼월 일일 열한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이곳은 이제 오두산 통일전망대 관련 시설 쪽에서 저 우측에 보이시는 이제 조만식 선생 동상 앞에 이제 망배단입니다. 역시 이제 이곳은 이제 그 이쪽을 바라봤을 때 실향민들이 이곳을 북쪽을 바라보면서, 어, 그 서름의 달래를 나타내는 곳으로서 예, 경건한 마음으로 이제 참배를 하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오늘 때마침 저희가 이제 삼월 일일이 됐기 때문에 이곳 망배단에 와서 음, 이와 같이 좀, 어, 평화의 상징탑하고 통일 귀원복을 포함해 가지고, 어, 이쪽 <clears throat> 간단하게 저희가 참배를 좀 했습니다. 아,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이곳은 역시 이제 그 동계하고 하계 시에는 십육 시 삼십 분에서 십칠 시까지가 마지막이기 때문에 민통선 지역 그 기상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에, 다소 좀 시간 제약이 있다라는 부분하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옆에가 이제 뭐 헤이리 마을하고 같이 돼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쭉 오셔서 관람하시면서 꽤 좋은 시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쪽 망배단하고 조만식 그 선생상, 그 다음에 오두산 통민전망대를 포함해 가지고 오늘 이쪽에서 이제 코스를 마치고 아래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